법화경 독송으로 어머니가 천상에 나다. 당나라 소장백 최일기의 장인 소문종은 평소에 늘 법화경을 독송하여 수천 번에 이르러 죽었고 그의 아내도 용삭 삼 년 오월에 죽었는데 삼칠일이 되는 날 제를 올렸더니 딸 소옥의 꿈에 어머니가 나타나 내가 살아서 삼보를 믿지 않아서 이제 큰 고통을 받고 있다. 법화경을 독송하고 제를 올려 나를 좀 구해다오 하였다. 그러나 나이 어린 딸이 어떻게 할 줄을 몰라 그대로 있는데 이십 일 만에 다시 어머니가 나타나 네가 내 고통받는 것을 직접 보아야 하겠구나 하고 소옥을 데리고 대성궁부 화탕지옥으로 들어갔다. 지옥의 참혹한 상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 차마 눈으로 볼 수 없었다. 그러나 홀연 그녀의 아버지가 나타나서 너의 어머니가 생전에 화를 잘 내고 시기심이 많았으므로 그런 고통을 받는 것이다. 나는 지금 너의 어머니를 구할 힘이 없으니 네가 법화경을 읽어 천도해 주어라 하고 한 스님이 법화경 한 권을 주고 사라졌다. 소옥이 잠에서 깨어나니 사흘 동안을 죽었다가 깨어났다고 집안 사람들이 크게 기뻐했다. 소옥이 일심으로 법화경을 읽고 또 읽었다. 그랬더니 꿈에 어머니가 다시 나타나서 네가 법화경을 읽어주어 고통에서 벗어나 천상계로 가게 되었다 고 하였다. 그 후 인덕원년에 설장군 집에서 제를 올릴 때에도 범승을 청하여 그 법화경을 읽어 많은 영험이 있어 모든 사람이 찬탄하였다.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 주시면 불교 전파 및 불경 보급 사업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